우리는 물건이 좋아서 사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려고 사기 때문에 사는 가격과 파는 가격의 차이가 우리가 마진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는 가격을 내가 얼마를 정하고 팔 때 누구한테 얼마를 팔겠다. 이것이 우리가 머릿속에 그려져야지 내가 얼마에 낙찰을 받았을 때 얼마에 마진이 생긴다는 그 아웃라인이 만들어진다는 게, 항상 우리는 사기 전에부터 뭘부터 생각한다? 팔 걸부터 생각한다. 누구한테 얼마에 팔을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해보고 나면은 감정 가격, 내가 보면 내가 낙찰 받아야 될 가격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저한테다가 이 교수님 이거 얼마에 들어가야 돼요? 이러시는 분은 아직까지 얼마에 어떻게 판단하는 것을 어떤다? 머릿속에 넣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주시 수원리 토지 매각, 이게 우리 이월 달에 제주도 현장 답사 갔을 때 이걸 음, 보고 온 물건인데 이제 변경이 됐다가 낙찰을 받았다가 불허가 났다가 신건으로 다시 나왔다가 또 변경됐다가 또 한번 떨어지다 보니까 참 지금까지 또 나왔는데, 여기도 제가 가서 보면 걸어서 바닷가에 갈 수 있을 만큼 가까운 곳이에요. 그 다음에 이 왼쪽에는 집이 이미 지어져서 펜션 같은 것이 지어져서 거기 영업을 하고 있는 곳에 단층으로 이렇게 공구를 치다가 중단됐습니다. 이것이 경매로 나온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착공을 했죠. 착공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은 건축허가가 죽지 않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먼저 건물 건축허가를 받은 사람한테 어떻게 한다? 건축허가를 우리가 넘겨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넘겨줘야 안 넘겨줘요? 넘겨줘야 안 넘겨줘요? 안 넘겨주는 것이 아니라 가격이 안 맞죠. 가격이 그 사람이 넘겨줄 테니까 내놔라는 돈과 내가 그거, 그 돈을, 그 돈을 다 주고 넘겨주는 마진이 없다 보니까 가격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넘겨받기는 넘겨받는데 어떤다? 저렴한 가격으로 넘겨받아야 되다 보니까 내가 이거 넘겨받는 것을 너무 조급하게 하지 말고 일단은 자, 제가 땅을 사면 뭘 사는 거라 그랬죠? 사용의 권한을 사는 거라 그랬죠? 사용의 권한을 누가 지금 사용하고 있죠? 집 짓던 사람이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 나는 땅 주인이고 그 사람은 어떻게 한다? 집을 내 땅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 사람은 땅 주인과 건물 주인이 같을 수가 있죠. 법정지상권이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있습니다. 땅 주인과 건물, 진짜 많은 건물이라도 일단 건물 주인과 땅 주인이 같으면은 판사님은 어떻게 한다? 인정을 하니까.
그러면은 나는 땅을 사, 법정지상권에 있는 건물에 땅만 산 거죠. 그럼 땅을 샀으니까 건물 주인한테 뭘, 뭘 하라고 그랬죠? 일단은, 자, 보십시오. 우리는 법정지상권이 있는 걸 알아도 법정지상권이 있다는 것은 있느냐 없느냐는 본인이 주장을 해야지 내가 미리 예, 예단할 필요는 없거든요. 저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너 건물을 내 건물을 지금 짓다만 건물을 가지고 내 땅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너 어떻게 해라? 건물을 온다? 철거해라? 철거할 때까지 지료를 내달라. 우리는 소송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편이 나 짓다만 건물이지만은 내가 이 땅 주인과 건물 주인이 같으니까 나 저기 뭐가 있어? 법정지상권 있어. 그래? 있어? 그럼 지료 내놔. 지료 넣어. 그러면 자기가 짓다만 건물을 가지고 평생을 가지고 내 땅에 지료를 낼, 지료를 내야 돼, 안 내야 돼? 낼 필요도 없겠죠. 백성돈 나눠 가다 보니까 결국은 제가 보면 지료를 낸다고 하지 않고 그럼 내 건물, 짓다만 건물 어떤다? 사갈래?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은 그때 싸게 준다 그러면은 넘겨받는 거고, 싸게 준다고 하지 않으면 아니 나 어차피 그냥 그 땅값 올라갈 때 기다려야 되니까 그냥 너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지료나 줘나 한 삼 년 있다가 팔라 근데 그냥 지료 줘. 그래도 된다 이런 얘기. 무슨 얘기 이해하셨죠? 이건 그렇게 파는 겁니다.
교수님, 이 건물이 주택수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아직 건물 허가를 공공이
아직은 안 들어가죠. 허가만 받은 거니까. 여기 집이 있는데도 여기 보면 아주 가깝죠.
네.
네?
펜싱, 펜싱 리조트였죠.
그래. 좋은
아이 좋아요 거기.
아, 엄청 좋은 데인데요.
엄청 좋은 데예요. 보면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떨어졌는데도 그냥 입찰 들어가자고 해서 제가 골라놓은 겁니다. 이거. 열네 번째 물건 보시겠습니다. 제주시 고성리 토지 건물 지분 매각합니다. 제주도 얘기 또 하게끔 되는데, 음, 제주도는, 제주도 얘기 잠깐 하고 넘어갈게요. 제주도는 노무현 정부 때에 국제자유도시를 만들어서 국방과 외교를 제외한 나머지 전부 다는 도지사에게 위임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홍콩과 같이 그 전 세계 사람들이 들어와서 관광도 하고 살 수도 있고 이런 섬으로 바꿔나가기 시작하는 것을 그 노무현 정부에서부터 시작했다는 거죠. 지금 여기 보면은 그러한 것에 대응하기 위해서 비행장을 어떻게 지금 넓힌다고 해요, 옮긴다고 그래요. 그냥 넓히지 왜 옮겨? 지금 보면은 옮긴다는 것이 지금 계획을 잡았다가 지금 보류됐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거기에 제주시에 있는 분들이 이걸 그대로 된다? 넓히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넓혀야 돼, 옮겨야 돼. 네? 넓혀야 돼, 옮겨야 돼. 옮겨야 되는 이유. 옮겨야 되는 이유. 국제공항으로 만들려면 넓히면 되지, 왜 옮겨? 두 개를 왜 만들어? 한, 한 지금 제주도에 비행장 두 개를 만들어 하나를 만드는 게 낫지.
거기는 주택가가 많아가지고 야간 이착륙이 안 돼요. 제주시는 아홉 시 반인가 열 시까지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국제공항이라고 했을 때는 세계 각국에서 와서 비행기가 내려야 되기 때문에 새벽에 한 시든지 밤이든지 가리지 않고 다녀야 되는데 현재는 아홉 시 이후 비행기가 이착륙을 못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그리로 옮기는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보면은 지금 제주도 도지사가 누군가?
우리를
원희룡 씨가 다음에 또 돼야 돼? 안 돼야 돼?
대통령을
대통령 한다는데요?
대통령을 한다 그래요, 지금. 그런 얘기가 아니라 도지사를 나오려면은 제주도에 인구 분포가 제주시가 있고 서귀포시가 있는데 서귀포시와 제주시 사람들이 이 대 일이에요, 인구수가.
제주시가 인구가
그러니까 제주시, 내가 도지사가 되려면 제주시 사람들이 찍어줘야지 되지 서귀포 사람들을 가지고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주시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한다? 공항을 넓히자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옮겨야 된다는 걸 빨리 알면서도 그럼 한번 검토해보자 이렇게 하고 잠시 어떤다? 보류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제가 보기엔 결국은 옮겨야 돼요. 옮겨야 되는 것이 맞다는 게. 그럼 옮기게 됐을 때에 가장 가까운 정문에서 가까운 곳이 여기 뭐야? 고성이라는 겁니다. 성산. 여기 보면 그 바로 그 비행장 앞에 동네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 토지 건물 지분 매각으로 나왔죠? 강제경매죠? 강제경매가 얼마죠? 삼백칠십만 원이죠? 그렇죠? 그럼 여기 보면 삼십삼분의 십일이면 삼분의 일이죠? 그러면 삼백칠십만 원 갖고 이거 날려야 돼? 취하시켜야 돼? 취하시켜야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신건에 들어가도 돈이 되는 거예요. 한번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무슨 얘기 이해가 하셨습니까? 이거는 백 퍼센트 취하예요. 만약에 취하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여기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그 공항의 관문이에요. 그런 동네입니다. 제가 본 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는 그냥 투자를 해놔도 돈이 되는 곳이고, 지금 지분경매로 해서 취하가 돼도 돈이 되는 겁니다. 한 삼 년 전에 이런 거 비슷한 거를 그 저기 뭐 제가 물을 골라줬더니 그 월요일 날 낙찰 받고 낙찰 받고 나니까 저녁에 간 김에 하루 좀 쉬었다 해야 되겠다고 해갖고 구경하고 있는데 그 다음날 전화가 와가지고 그 집은 좀 이렇게 취하를 시키고 뭘 해달라고 해서 하루 더 있어 가지고 된다? 그 팔백만 원인가 얼마 받고 도장 찍어주고 된다? 그래서 아 교수님 제주도 여행 삼 박 사 일 잘 가갖고 오면서 돈 팔백만 원 받아갖고 와서 우리 집사람한테 내가 내 인생 처음으로 칭찬받아봤습니다. <laughs> 같이 갔다가 된다? 삼 박 사 일 놀고 오면서 돈 팔백만 원 받아갖고 오는 거니까. 그런 적이 있었는데 한 삼 년 전에도 이 비슷한 것이 그런 적이 있었어요, 보니까. 근데 이번에도 꼭 그렇게 되리라는 법은 없어요. <laughs> 꼭 그렇게 되리라는 법은 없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여기에 있는 분이 이거는 누군지 몰라도 진작에 저기 뭐야 취하를 시켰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취하를 안 시키고 있는 것 자체가 제가 조금 이해가 안 가요.
돈이 없으니까.
혹시 여기에 저기 돈을 갚으셔야 되는 분이 어디 병원에 가 있든가 <clears throat> 어디 무슨 다른 일이 있어서 이게 못 갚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그러면 낙찰 받고도 어떻게 한다? 우리는 잔금 내기 전에 이거 먼저 가서 만나는 겁니다. 이거는 낙찰 받는 게 취하가 안 돼도 낙찰 받았지 않습니까? 그럼 잔금 내기 전에 어떻게 한다? 가서 만나갖고 그 사람이 거기 있는 사람이 사겠다고 한 마음이 있다고 그러면은 내가 잔금 안 낼 테니까 그냥 여기 입찰 보증금하고 얼마 위로금 좀 내가 잔금 만날 테니까 당신이 그러고 하고 우리 먼저 번에 우리 수강생들 얘기했죠. 그렇게 해놓고 그 사람 이름으로 공유자 우선 매수 신청을 해준 겁니다. 그럼 재개발, 재경매 나올 때 그 사람이 공유자 우선 매수를 얻는다? 더 낮은 제, 최저 가격을 얻는다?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준 겁니다. 그렇게 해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잔금을 내기 전에 도장을 받을 수도 있지만은 잔금 내, 잔금 내기 전에 잔금 안 내고 어떻게 한다? 투자를 하는 거, 재경매로 나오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물건이 이런 물건입니다.
이건 그 신건 금액으로 낙찰해도 괜찮다는.
그치, 이게 신권으로 들어가도 이건 돈이 될 수 있는 물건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거는 그냥 신권으로 들어가도 되는. 근데 제 생각이 그렇다는 얘기, 제 얘기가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확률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왼쪽이 이제 저기 뭐야, 그, 땅 이게 왼쪽이 이제 공항이 생기는 곳이고, 이게 성산 가기 전에 공항에서부터 성산 가기 전에 입구에 딱 있는 이 땅이기 때문에 거의 여기가 이 저기 뭐야, 그 제주 제이 공항 생기는 거에 관문이 될 거라고, 여기가 이제 앞으로 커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주시 옆에 그 이도 일동이 그렇게 커지듯이 여기가 앞으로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꼭 저기 뭐야, 그 취하가 되지 않더라도 이런 곳에 이런 땅과 이런 집을 갖고 있는 것을 투자하는 걸로 가지고 있어도 돈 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